필링 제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자기의 피부 타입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필링을 적당히 잘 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피부과 전문의 노성민입니다. 오늘은 각질 제거, 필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올바른 각질 제거 방법에 대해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케미칼 필링, 화학적 박피, 그리고 그 제품들에 초점을 두고 조금 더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필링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이유는 화이트닝입니다. 어, 피부의 미백 효과를 위함인데요. 이제 필링을 통해서 약간 그 표피에 있는 각질 세포들이 탈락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반복을 하게 되면은 가지고 있는 색소, 멜라닌들이 줄어들어서 미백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가 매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피부의 질감을 통해서 피부가 매끄럽다, 매끄럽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화학적 필링으로 각질 제거를 하게 되면 피부가 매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여드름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여드름이 생긴다는 것은 모공이 각질을 막아서 좁쌀 여드름이나 화농성 여드름이 생기잖아요. 이런 화학적 필링, 각질 제거도 이렇게 모공을 막는 것을 예방해줘서 결과적으로 여드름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콜라겐 재생 효과입니다. 뭐 이건 아주 막강하진 않은데 어, 정말로 센 필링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약간 콜라겐이 재생되고 뭔가 그 피부가 다시 차오르는 효과가 있어서 흉터 치료할 때 뭐 강한 농도로 필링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이것만 들어보면 필링은 다 좋은 것만 있죠. 하지만 뭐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고 단점도 있습니다. 일종의 이게 양날의 검이라고 부르는데, 약간 피부에는 이런 노폐물 뿐만 아니라 피부를 보호하는 장벽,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자유지방산으로 이루어진 뭐 이런 지질 피부 장벽이 있습니다. 필링을 너무 과하게 하면 이러한 장벽에 손상이 생겨서 따갑거나 얼굴이 빨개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잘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필링을 적당히 잘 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에게 맞는 필링 제품을 사용하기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피부 타입에 맞는 각질 제거제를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필링 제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자기의 피부 타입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본인 피부가 뭐 한쪽에 치우침 없이 보통 피부에 해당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특별히 민감성도 아니고 건성도 아니고 특별히 지성도 아닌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라면 glycolic acid가 가장 적절합니다. 제품으로는 폴라초이스의 오 퍼센트 아하 데일리 각질 제거제를 추천드리는데요.
Glycolic acid 오 퍼센트를 지닌 각질 제거제인데 이 아하라는 성분이 수용성 용액으로 피부의 가장 표면을 필링해서 환하게 해주고 매끄럽게 해줍니다. 이 제품을 가장 기본적인 각질 제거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뿐만 아니라 아하 혹은 뭐 glycolic acid가 들어간 다른 제품들도 어, 평범한 피부, 지성도 아니고 뭐 건성 민감성도 아닌 보통 피부에 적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본인이 지성 피부인 경우입니다. 이제 추천 제품은 디 오디너리의 뭐 salicylic acid 이 퍼센트 솔루션을 추천드립니다. 이 농도가 아주 높은 편은 아닌데 이 바하가 지용성입니다. 이제 아하는 아까 수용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바하는 지용성이라서 피부 깊숙한 곳에 들어가서 모공에 약간 플러그 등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에 적합합니다. 폴라초이스에서 나온 바하 liquid 각질 제거제도 그런 지성 피부에 괜찮습니다. 만약에 이제 본인이 지성 중에 완전 왕지성이다, 농도가 높고 정말 강한 필링 제품을 원한다 하시면은 아하 삼십 퍼센트, 뭐 바하 이 퍼센트 이러한 제품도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은 바른 후 십 분이 지나기 전에 닦아내는 고농도 필링 제품입니다. 보통 이제 앞에 소개시켜드린 다른 제품들은 이게 남겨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제품들이었는데 이건 조금 강하기 때문에 그 클렌징을 해줘야 되거든요. 본인 피부가 아주 기름기가 많고 필링을 강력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민감성 피부인 경우입니다. 여기서 민감성 피부뿐만 아니라 약간 건성, 많이 건조한 피부, 이런 피부도 피부 장벽이 똑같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러한 민감성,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디 오디너리의 mandelic acid 십 퍼센트와 hyaluronic acid가 포함된 필링젤을 추천드립니다. 이 mandelic acid는 아하이긴 한데 분자량이 glycolic acid에 비해서 약간 두 배 가까이 크기 때문에 피부에 더 천천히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필링이 좀 천천히 일어나고 특히 민감성 피부, 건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피에이치에이라고 해서 polyhydroxy acid 제품도 있는데 이것 또한 mandelic acid처럼 분자량이 커서 피부에 천천히 흡수되는 약간 민감성 피부에 적합한 필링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에 해당되는 제품도 많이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 확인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바하가 제일 지성에 강한, 맞는 강한 필링이라고 보면 되고, 바하, 아하, 그 다음에 mandelic acid나 뭐 피에이치에이, 파하라고도 부르는 이 순서대로 높을수록, 위에 있을수록 지성, 밑에 있을수록 민감성, 가운데는 약간 보통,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안에서도 이제 바하가 이 퍼센트보다 오 퍼센트는 훨씬 강하고, 뭐 아하도 뭐 오 퍼센트보다 뭐 삼십 퍼센트 이런 건 더 강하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런 제품들을 잘 골랐으면 사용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횟수입니다. 고농도 제품 아하 삼십 퍼센트짜리 바하 이 퍼센트 이거 같이 있는 걸 제외하고는 매일 사용해도 괜찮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매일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일주일에 한 삼 회 정도 써, 써보고 괜찮으면 조금 횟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 피부가 조금 더 민감하다, 쓰고 나서 따갑다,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어, 횟수를 더 줄이셔야 합니다.
이제 보통 강력한 필링 각질 제거는 일주일에 이제 이 회 이하가 적당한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들은 약간 농도가 낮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일단 주 이 회보다는 조금 더 사용하셔도 되지만 역시 조금이라도 따가우면 이러한 횟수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어, 필링 후에는 보습제를 반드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제 순서를 보면 보통 하루 데일리 루틴 할 때 클렌징하고 그 다음에 필링하고 마지막 보습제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필링을 하게 되면 각질은 좀 제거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피부 장벽 지질이 조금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벽을 보강해주는 보습제를 사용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뭐 요약하자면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지 않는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잘 고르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적절한 횟수, 그리고 사용 후 보습제 사용 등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명심해 주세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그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